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주원이 클로즈업. 응?
어, 렌즈 깨졌다.
녹화. <laughs> 칼. 아!
엄마, 봐봐.
아, 그래.
자, 이제 배에 입장합니다. 배 탑승. 곧 있으면 배 탑승.
아, 까불지 마.
아니, 엄마. 올라갑시다. 아빠, 무서워.
들으라고.
올라가.
자, 조심조심.
너나 조심해.
여기서 떨어지면 자유낙하야.
박주환 겁쟁이. 박주환 겁쟁이.
나 겁쟁이.
주환이 무서워?
어.
<laughs> 겁은 많아가지고.
아, 아빠랑 앉을래.
왜?
아빠.
무서워?
거기 앉아.
아빠.
뭐가 무서워 이게?
갑자기 침몰하면 어떡해?
뭐가 침몰해?
이거 뭐지? 꽃받침 요즘 이렇게 많이 하던데. 꽃받침 한번 해줘. 이제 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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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엄마 출발해! 엄마 출발하고 있어.
오, 출발한다. 우.
엄마 카메라 찍어.
아, 카메라 찍을까?
어.
카메라 찍으래 빨리.
오, 출발이다. 예.
출발이다. 예. <laughs> 우와.
야, 파도다.
우와, 파도다. 조심해. 우와.
야, 파도, 아, 거품 엄청 많이 온다. 그냥 이대로 죽나?
우와, 뒤에 봐.
야, 뒤에 파도.
대박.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맞지?
어.
우!
원래 누워서 자지 않을래?
잘래?
난 잘래.
자자, 그러면. 놀러 가, 놀러. 자. <laughs>
내가 베개로 써야겠다. 이렇게 해서 베개 완성.
잘 거야? 엄마 베개 줘보.
음, 아빠 이거 봐봐.
음, 자.
어, 편해.
자자. 안녕. 우린 잘 거예요. 도착하면 깨울게요.
와. 아니, 나
우와, 멋지다, 맞지?
한산도야?
어, 한산도 여기는.
삼촌 빨리 차 끌고 와요.
기다려. 놀러 왔으면 즐겨야지. 와, 저기 봐, 사람들.
와. 아, 추워. 아이고, 너무 춥다.
내려가, 조심히.
아, 무서워. 계단이 제일 무서워. 나 엄마? 나는 시원하게 나 백일 랩 됐다.
상현아, 전체적으로 쫙 한번 찍어봐.
예.
여기는 한산도야 된다고?
핸드폰 충전해야 되니까 핸드폰 가져오지 마. 핸드폰 가방 내려놓고 오지, 준우야.
아, 맞다. 들어가봐도 돼? 아니.
아니, 거기 위험해.
여기 보호자를 좋아야겠다.
죽이지. 네. 어, 냄새
나가 나를
야, 이거 잘 봤다.
끝내주는데요?
보호자를 좋아해.
우와.
반말이고.
다 주세요 해야지, 그치?
다 주세요. 난 도라에몽. 난 반성구멍.
음.
우와.
맛있지?
이거 등갈비예요? 와, 두께.
좀 먹어봐, 요거 한 개.
어. 먹을래?
어.
맛있어요.
쟤는 그냥 지가 먹기 귀찮은 거야, 언니.
맛있어?
맞지, 준아? 솔직히 먹기 귀찮잖아. 서우야, 뭐하니?
드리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괜찮아요.
뭐 빨래 널어? <laughs>
이거 넣자, 이것도.
고기 물이 많다고.
날씨 좋은데? 안 추운?
멍.
하나, 불멍, 너 아까 불멍할 때 부르라며.